첫 UNIS 팬사인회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이제 가야 할 시간이 되어서 어, 조금 숨차요. <laughs> 가야 할 시간이 되어가지고요. 좋아요. 한 명씩 소감을 얘기해 볼까요?
네, 좋아요. 아, 네. 자, 저부터 먼저 말해볼게요. 일단 저희의 첫 팬사였는데 어, 이렇게 여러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한 분 한 분께 사인해드리면서 약간 사소한 스몰 토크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. 많이 많이 와주세요. 사랑해요. 고마워요.
나도 사랑해. 어, 오늘도 어, 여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 아까가 어, 유나 말 같아? 어, <laughs> 스몰 토크 했으니까 너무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팬들이랑 어, 또 약간 케미스트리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너무 어, 너무 재밌었어요. 그리고 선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설레요. 감사합니다.
어, 오늘 첫, 어, 처음은 팬사인회를 하고 뭔가 조금씩이었지만 여러분들과 얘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. 앞으로도 많이 많이 소통하고 싶으니까 많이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어, 오늘 처음 팬, 팬사니까 뭔가 조금 익숙하지 않은 부분도 어, 있었는데요. 어, 오늘 너무 재밌고 팬분들 너무 작게 이야기해 주셔서 너무너무 기쁘, <laughs> 기쁘습니다. 어, 앞으로도 어, 만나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
저희 유니스가 오늘 처음 팬사인회를 했는데요. 이렇게 팬분들과 함께 대면하고 직접, 만, 직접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겁고 행복했어요. 너무 사랑해요.
We are princess. We are princess.
오늘 첫 팬사인회라 긴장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했는데 이렇게 많은 팬분들과 소통도 하고 재밌게 놀고 선물도 받으니까 긴장된 것도 싹 사라지고 오늘 하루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바쁘신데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저희 자주 만났으면 좋겠어요. 다 사랑해요.
네, 우리 음, 팬분들이 말, 만나
마다 우리 다 너무 행복해요. 제 마음에 음, 너무 음, <laughs> 감동이에요. 우리 이건 우리 처음 팬, 팬 사인이니까 아이돌로 우리 음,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, 왜냐면 음, 팬분들이 음, 행복하게 만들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음, 사랑해요.
<laughs> 이렇게 유니스의 첫 번째 팬사인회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유니스는 이제 시작이니까요. 앞으로도 저희 유니스와 함께 오래오래 행복해봅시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유니스 화이팅! <laughs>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유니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お疲れ様でした。
조심히 가요. 다들 내일 출근 뭐 등교 많이 하시고, 아니 많이 하시고가 아니라 <laughs> 열심히, 아니 화이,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 하고 하세요. 안녕, 고마워 와줘서.